15위는 BMW X4 M40i 2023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9,920만원이지만 현금 금융 할인율 13.1%, 1,300만원 할인해서 8,620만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14위는 BMW의 X3 M40i xDrive 2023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9,670만원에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3.4%, 1,300만원 할인하면서 8,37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13위에는 두 개 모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우디 Q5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2023년식 차량 정가 7,428만원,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13.5%, 1,003만원 할인해서 6,425만원에 구매할 수 있겠습니다. 13위 두 번째 모델은 캐딜락 XT5 스포츠 등급입니다. 2022년식이고 차량 정가 7,632만원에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3.5%, 1,028만원 할인해서 6,604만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12위는 아우디의 Q3 스포츠백 35 TDI 콰트로 프리미엄 2023년식이고요. 차량 정가 5,768만원에 현금 할인은 14%, 807만원 할인해서 4,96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금융 할인율은 17.6%, 1,012만원 할인해서 4,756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1위는 BMW의 X2 M35i P1 등급 2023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7,060만원, 현금 금융 전부 14.9%, 1,050만원 할인해서 최종적으로 6,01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10위는 지프의 레니게이드 1.3 론지튜드 FWD 등급입니다. 2022년식이고 차량 정가 4,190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5.5%, 650만원 할인해서 3,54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겠네요. 9위는 BMW 6 시리즈 그란투리스모, 우리가 흔히 말하는 6GT, 620D GT 럭셔리 등급 2023년식 차량 정가 8,300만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5.7%, 1,300만원 할인해서 7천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620D GT는 현재 이 모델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델들이 15%대 이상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아보셔도 굉장히 좋은 기회일 것 같아요. 지금 BMW가 벤츠를 잡으려고 할인을 많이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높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8위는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L 오버랜드 4x4 모델입니다. 2022년식이고 차량 정가 8,780만원, 현금 금융 할인 전부 15.8%, 1,390만원 할인해서 최종적으로 7,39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7위 아우디 A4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2023년식입니다. 차량 정가 6,593만원인데 현금은 17%, 1,121만원 할인해서 5,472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아우디 파이낸셜을 이용하시면 20.6%, 1,361만원 할인해서 5,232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45 TFSI뿐만 아니라 40 TFSI 프리미엄 등급도 현금은 16%, 금융은 20.6% 할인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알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조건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다음 6위는 역시 아우디 A5 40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스포츠백 2023년식 차량 정가 6,613만원인데 현금 할인은 17.5%, 1,157만원 할인해서 5,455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금융 할인은 20.6%, 1,365만원 할인된 5,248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우디 A5 가솔린 다른 모델도 현재 적지 않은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트림도 알아보시면 굉장히 높은 할인으로 할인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다음 5위는 BMW 5 시리즈 디젤 모델입니다. 523D 럭셔리 P0-1인데요. 2023년식이고 차량 정가 7,190만원인데 현금 금융할인 전부 18.8%, 1,350만원 할인하면서 5,840만원에 2월에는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523D 모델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현금 금융할인 전부 1,350만원 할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디젤 누가 사냐? 가솔린 모델들도 이번 달에 할인 장난 아닙니다. 알아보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알아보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할인을 그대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4위는 아우디 A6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옵션 변경 모델입니다. 2023년식이고 차량 정가 9,267만원인데 현금 할인은 22%, 2,039만원 할인해서 7,228만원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금융 할인은 무려 24.5%, 2,270만원 할인된 6,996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우디 A6 디젤 모델 현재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뿐만 아니라 40 TDI, 45 TDI 전부 20% 이상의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우디 A6 디젤 모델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번 2023년 2월이 굉장히 좋은 기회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가솔린 모델도 할인이 거의 비슷해요. 지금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할인 그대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다음 3위는 처음 봅니다. 미니 3도어 존 쿠퍼웍스 T1 모델 2023년식 차량 정가 5,250만원인데 현금 할인율은 22.5%, 1,182만원 할인해서 4,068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금융 할인율이 오히려 적어요. 7%, 368만원 할인된 4,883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2위 역시 미니인데요. 미니 일렉트릭 쿠퍼 SE T1 모델 2023년식이고 차량 정가 4,890만원인데 현금 할인율이 무려 24.1%, 1,176만원 할인된 3,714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금융 할인율은 2%, 100만원 할인된 4,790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대망의 1위는 지프의 체로키입니다. 2.4 리미티드 AWD 모델이고요. 2022년식 차량 정가 6,390만원인데 현금 금융 전부 25%, 금액으로 하면 1,600만원 할인하면서 4,790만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할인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누구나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할인입니다. 각 순위의 차량 현금 금융 할인율 따로 말씀드렸는데 현금 할인은 여러분들이 타사 할부나 일시불 구매하실 때 받을 수 있는 할인 금액이고 금융 할인은 해당 브랜드의 자사 financial을 이용해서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금액입니다. 견적 신청은 이 영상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는 모델뿐만 아니라 나머지 각각 브랜드별로도 영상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브랜드 찾아가셔서 관심 있는 모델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할인을 그달에 출고하신다면 누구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도 있어야겠죠. 고정 댓글에 이 혜택도 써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델이든 코로나가 한창이고 반도체가 정말 부족할 때는 할인이 많이 줄었었는데 지금은 반도체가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있고 신차 수요도 줄고 있다 보니까 할인을 굉장히 많이 끌어올린 것 같습니다. 3년째 여러분께 각 브랜드 할인 정보나 할인 순위 말씀드렸는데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보시기 편하게 다음 달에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둘 중에 하나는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